한편 허경영 씨가 대표로 있는 국가혁명 배당금당은 혈세 먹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배당금당은 이번 선거에서 모두 275명의 후보를 냈는데 이 가운데 여성 후보는 77명이었습니다. 정치자금법에 따르면 전국 지역구의 30% 이상을 여성 후보로 공천하면 선거 보조금을 받을 수 있고 배당금당은 기준보다 한 명 많은 여성을 후보로 공천해 8억 4천만 원을 챙겼습니다.
저 먹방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그래요. 우리 이번에 전국구 10원도 안 받았어요. 돈 하나도 안 받았어요. 전국구 1번도 있지만 1번이 의사인데 내 돈 10원 받았나? 안 받았어요. 한 푼도 안 받았어. 그러니까 얼마나 깨끗하게 했겠어. 자, 8억 4,200 여성 후보들한테 10원도 안 남기고 다 나눠줘서 안 나눠줬어. 뭐 남는 돈 올려보내라? 그따위 소리 하지 마라. 남는 돈은 여러분이 공탁금 낸 걸로 1,500만 원 낸 거에 썼다 그러면 되니까 영수증도 필요 없다. 내가 이렇게 지시했어. 맞아, 맞아요. 우리 직원이 잘 모르고 중간에 남은 돈 여성 후보들 보내라 이랬는데 그 잘못이야. 여러분이 공탁금 1,500 냈을 거 아니야. 그거로 충당하면 되는 거야. 그 법적으로 하자가 없어. 중앙선관위에서 그 해석을 받아냈어. 맞죠?
성범죄 전과자까지 출마시킨 배당금당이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자 379명. 이거 옛날 거네? 날짜가 지난 거네? 자, 전과자 비율. 여기 있죠? 이 32.2%. 자, 국가혁명배당금당 여기 있죠? 후보 639명. 지금 몇 명이죠? 800, 오늘부로 900명이야. 그냥 계산하기 좋게. 정가 비율 19.1%. 맞아, 맞아요. 53.5%도 있어. 29%, 40%, 53%. 뭐 이게 정의당이 53.5%야. 어? 어? 민중당 몇 프로야? 67.4%. 왜 우리 당을 이렇게 음해하냐고. 왜 우리 당을 음해해? 뭐 우리 당에 살인자가 있어? 살인자는 나야. 앞으로 말이야, 뭐 남북 통일 있다고 소리 하면 전부 사형시킬 거야.
알겠죠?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자는, 권세를 가진 자는 내밖에 없어요. 알았죠? 그런데 교통사고로 사람이 죽었는데 그걸 살인으로 이야기하나? 과실치사는 살인이 아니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 당은 19.1%. 사람은 900명이야. 이거를 나를 덤태기 씌우는 무슨 기술자들, 이게 뉴스에 나왔어. 어? 우리 당이 여야 더불어민주당하고 자유한국당 합친 거에 보다 국회의원 후보 등록이 많죠? 900명이야. 900명. 알겠죠? 그러니까 다른 당은 후보 예비 후보자 수가 20명, 바른미래당, 새로운 보수당 10명, 대안신당 하나도 없죠? 정의당 43명, 민주평화당 3명, 우리공화당 11, 이건 다 국회의원이 있는 당들이야. 맞죠? 국회의원이 없는 당은 우리 당밖에, 후보 등록한 게 우리 당밖에 없어. 이 앞에 뭐 미래를 향한 전진당, 국가혁명 배당금당 이런 건 아예 없고, 국가혁명 배당금당을 왜 이 밑에 넣어놨는지 모르겠는데 639명이 아니라 900명. 알겠죠? 그래서 이 실제 요거는 이제 지우세요. 에?
여성 추천 보조금 전액을 지급받은 것을 두고 선거제도의 허점을 틈탄 치밀한 사전 기획이었다는 의혹이 나옵니다. 연합뉴스TV 박상율입니다.
이랑 저기 어금니 위치를 바꿔볼까?